뱀파이어 인터뷰.
살다 보면 무작정 뱀파이어가 되고 싶다는 놈들이 있어요. 그게 얼마나 위험한 줄도 모르고.
잠깐만요. 저, 저기 뱀파이어분 맞으시죠? 너무 반갑습니다. 잠시만요. 에, 자, 자, 저도 님처럼 영원히 살고 싶습니다. 잠깐, 여기 이쪽으로. 영생이다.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는 거지.
아, 그때 영원히 건강하게라고 했어야 했는데 안 아픈 데가 없어요. 기껏 모은 노후 자금은 치료비로 다 나가고.
살면서 어떤 질병이나 사고가 닥칠지 모르니까. 튼든탄. 건강자산이 필수죠.
아파도 걱정 없는 뱀파이어의 든든한 삶을 위해 삼성생명 건강보험. 건강자산 삼성생명이 키워드립니다.
계약 전 보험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삼성생명은 해당 상품에 대해 충분히 설명할 의무가 있으며 가입자는 계약 체결 전에 충분히 설명을 받으신 후에 가입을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기존에 체결했던 보험계약을 해지하고 새로운 보험계약을 청약하거나 그 반대의 경우에 새로운 보험계약에 적용되는 금리가 달라질 수 있고 피보험자의 나이 증가로 보험료가 인상될 수 있습니다. 또한 계약 체결의 거부 또는 보장 내용이 변경될 수 있으므로 기존 보험계약을 해지하고 새로운 보험계약을 청약 시에는 충분한 안내를 받으셔야 합니다.